안녕하세요. 공감우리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사회생활을 시작하면 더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되는 주제입니다. 어, 아이들의 원만한 관계와 아이의 행복을 위해서 공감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공감을 쉽게 이야기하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건데요. 어, 공감을 잘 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내 마음을 이해하는 거예요. 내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이 없는 사람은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 사람의 감정에 말려버리거나 그 사람의 마음을 아예 이해하지 못하거나 진정한 공감과는 좀 거리가 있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공감은 내 마음과 타인의 마음이 이렇게 만나는 접점을 의미하는데요. 접점이 생기려면 상대방의 마음에 대한 이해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에 대한 이해가 반드시 선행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 내 마음과 상대방의 마음이 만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감은 내 마음을 다 제껴두고 상대방의 마음만 이해하는 걸 공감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내 마음은 내 위치에 이렇게 있고 내 위치에서 상대의 마음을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이 진정한 공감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공감을 잘 하려면 자기 마음부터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자기 마음을 알아야 되고요. 자기 마음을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거는 일관된 정서 반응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일관된 정서 반응은 뭘까요? 아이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정서적인 반응을 보여주는 거예요. 엄마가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어느 날은 웃으면서 넘어가는데요. 어느 날은 불같이 화를 내요. 또 어떤 날은 귀엽다고 했다가 또 어떤 날은 비난을 퍼붓는 거예요. 그럼 아이는 자기 마음을 이해하고 자기 마음을 탐색할 수 있는 그 시간을 확보할 수가 없습니다. 늘 눈치 봐야 되고요. 내 감정과 엄마의 감정이 만나는 접점을 찾기에는 자기의 감정을 살필 시간이 없는 거예요. 늘 엄마의 감정에 안테나를 세워놓고 눈치 보기가 바쁠 테니까요. 그런데 예측이 가능한 일관된 정서 반응을 보여주면 아이는 그에 맞게 예상을 할 수 있고요. 감정이 동요되거나 이렇게 평정심이 무너지는 상황을 덜 맞이하게 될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엄마가 화낼 수도 있어. 내가 이렇게 하면 엄마가 기분이 좋을 거야. 어떤 상황 안에서 엄마의 감정을 내가 예측하고 이해할 수 있고요. 그런 반응이 돌아왔을 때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반응할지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 감정과 다른 사람의 감정을 다 고려할 수 있는 일상적인 연습의 장에 놓을 수 있는 거죠. 그게 아이의 첫 번째 공감의 훈련이 될 거예요. 지금은 아빠가 이렇게 반응할 것 같아, 아빠 마음이 이럴 것 같아 라는 것들을 계속 계속 아이는 데이터를 쌓아가는 거예요. 상대방의 감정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 타인의 마음이 어떨 것이라는 것을 배워가는 거죠. 근데 그 대상이 관계에 따라 늘어나면서 더더욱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한 데이터가 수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일관된 정서 반응을 아이에게 보여주면서 아이가 우리의 마음을 예상할 수 있고 우리의 반응에 대해서 관찰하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줌으로써 아이가 공감 능력을 길러가도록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공감이라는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또 중요하게 따라오는 한 가지의 키워드는 경청이거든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주는 능력이죠. 요즘은 말을 잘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한 역량인 시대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말을 잘하는 능력이 각광받는 시대일수록 더 중요하게 두드러질 수 있는 능력 하나가 뭐예요? 타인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진정한 리더는 자기 말만 잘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여러 사람의 말을 듣고 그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종합할 수 있는 능력, 다양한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중간에서 그 마음들을 조율할 수 있는 능력. 그러려면 경청 능력이 있어야 돼요. 잘 들어야 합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그 말 자체보다는 그 말 안에 담긴 욕구와 감정을 읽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아이의 경청 능력을 길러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사람 말할 때 잘 들어야 돼 라는 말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어요. 아이에게 가장 좋은 학습의 기회는 보는 것이거든요. 직접 보는 것. 그럼 우리가 경청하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그 태도를 가질 수 있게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는 말을 끊으면 안 돼. 다른 사람이 이야기할 때는 눈을 보고 들어줘야 돼. 그 사람이 무슨 얘기하는지 귀를 기울여줘야 돼. 자세를 이제 그 사람을 바라보고 하던 일을 중단하고 눈을 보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이 지금 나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지를 생각하면서 들어야 돼. 그냥 귀가 있다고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그 경청의 태도를 몸에 익힐 수 있게, 체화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아이가 말을 할 때 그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우리는 바쁘거든요. 바쁠 때 아이가 이야기하면 어, 듣고 있어, 이야기해 라고 하기 쉬운데요. 아이는 조급해요. 언제 엄마가 자리를 뜰지 모르기 때문에 급하게 말을 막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던 것을 놓고 아이를 바라보고 아이의 눈을 보면서 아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걸까 생각하며 들어주면 아이는 그걸 느끼거든요. 그리고 그 모습, 엄마의 그 모습을 눈에 담아둡니다. 그래서 공감의 기본적인 것은 이 경청의 태도이거든요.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그가 지금 나에게 어떤 마음을 이야기하려고 하나, 그가 보이는 행동은 어떤 마음을 담고 있을까, 그가 무슨 마음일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능력, 이 능력이 공감에서 가장 중요한데, 이 능력을 기르기 위해 중요한 거는 공감할 수 있는 마음 이전에 공감을 표현할 수 있는 태도라는 거예요. 내가 네 말을 듣고 있어, 내가 너의 마음에 관심이 있어 라는 것을 몸으로 보여줄 수 있는 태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경청의 태도를 아이에게 알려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때 어떤 자세로 그 사람 앞에 있어야 하는지를 눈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감 능력이 높으신가요? 라고 질문을 하면 여러 대답들을 하세요. 그런데 이 대답을 하기 전에 우리가 공감에 대해 조금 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공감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마음을 같이 느끼는 것, 그가 슬프면 나도 슬픈 감정을 느끼는 것, 이런 것을 정서적인 공감이라고 합니다. 그럼 정서적인 공감을 많이 느끼는, 크게 느끼는 사람은 공감 능력이 높은 걸까요? 그렇지 않은 사람은 공감 능력이 낮은 걸까요? 간혹 우리가 상대가 힘들고 아픈 마음을 내가 느끼지만 그 사람이 느끼는 그 감정의 크기만큼, 그 감정의 깊이만큼, 강도만큼 내가 그렇게 못 따라가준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슬픈 건 알겠는데 그가 슬퍼하는 만큼 내가 슬프다고 느끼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 내가 공감 능력이 낮은 사람인가 봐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공감에는 두 번째 유형이 있습니다. 인지적인 공감 능력이에요. 그 사람이 느끼는 그 십만큼의 슬픔을 똑같이 십만큼 느껴주지는 못하나 그 사람의 슬픈 것을 이해해요. 그리고 그가 왜 슬프고 그 사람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슬픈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같이 조율해 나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사고할 수 있는 능력, 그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인지적인 공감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이 왜 그런지 알아요. 이해가 돼요. 그의 마음도 아는데 그 사람이 느끼는 슬픔만큼 내가 못 느낀다고 해서 공감 능력이 낮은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럴 때 내 인지적인 공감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중일 수 있어요. 이렇게 정서적인 공감 능력과 인지적인 공감 능력이 있는데, 이 정서적인 공감 능력은 타고난 그 사람의 특성일 수 있거든요. 누군가는 드라마 보면서 막 울어요. 누군가는 그렇게까지 울지는 않지만 상대방이 왜 그렇게 슬픈지 나도 슬픈 마음을 느끼긴 하거든요. 그 정도의 차이는 훈련에 의해 바뀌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인지적인 공감 능력은 인지 능력이거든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 그 사람이 처해져 있는 그 맥락을 내가 이해해서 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능력, 이거는 훈련에 의해서 향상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공감 훈련이라고 할 때 향상시켜 주려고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 상황과 맥락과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에 관련된 인지력을 향상시켜서 공감 능력을 높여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행동적인 차원에서의 공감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상대방을 공감하는데 사실 표현하지 않으면 상대는 내가 그를 공감한다는 걸 모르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내가 네 맘 다 알지. 나 너 공감한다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상대가 내가 공감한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나의 태도, 행동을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너를 공감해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수 있는지, 그 표현을 하려면 내 맘대로 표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표현하면 상대가 내가 공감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라는 걸 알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 행동적인 차원에서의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내 마음을 잘 저 사람이 이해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이렇게 공감에는 정서적, 인지적, 행동적 차원의 공감이 있어요. 나는 어떤 공감 능력이 더 높은 사람인가요? 우리 아이는 어떨까요? 아이의 공감 능력을 길러줄 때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떤 공감 능력이 부족한지, 어떤 공감 능력을 높여주고 싶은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정서적 차원에서의 공감 능력은 이 아이의 타고난 어떤 감수성과 감정에 대한 민감도 이런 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슬픈 감정을 느끼는 걸 강요해서 같이 느껴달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이건 타고난 특성이고요. 상대방의 상황과 그의 마음을 이해하는 인지적인 능력을 높여주고 상대로 하여금 내가 그를 공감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만들어줄 수 있는 행동적 차원의 공감 능력은 훈련에 의해서 향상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조금 더 아이의 공감 능력을 위해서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찾아갈 수 있을 겁니다. 저희가 공감이라는 주제로 아이들과 함께 활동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아이들이 타인의 말에 경청할 수 있는 그 태도를 연습하는 활동을 일단 해요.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이 어떨까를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이 사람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를 상상해서 이야기하는 활동을 합니다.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한 사진이나 그림을 통해서 이 사람의 표정과 자세와 이 사람의 옷차림이라든지 이 사람이 있는 상황이라든지 이 사람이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을까? 왜 그럴까를 아이들이 추론해서 이야기해보게 하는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 그림자 사람들을 만나봐요. 그림자로 그려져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앉아있는 모습, 그다음에 취하고 있는 동작 이런 것들을 보고 이 사람은 지금 어떤 마음일까? 왜 그런 마음을 느낄까? 그럼 아이들이 이 사람은 지금 일을 하고 집에 가는데 엄청 지쳐 있어요. 뭐 집에 가서 빨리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맛있는 밥을 먹고 싶어요. 지금 되게 지쳐 있지만 집에 가서 그렇게 쉬고 나면 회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상상력이 없으면 공감할 수 없거든요. 근데 상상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을 해봐야 돼요. 근데 아이들이 많은 경험을 하기에는 약간 제약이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간접적인 경험을 많이 해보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거, 책을 보는 거, 뭐 매체를 통해 놀이를 통해서 다양한 상상을 해보는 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이들은 간접적인 정서 경험의 데이터를 쌓아가면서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그럴 것 같아 라는 생각의 연습을 계속 해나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활동은 우리가 행동적인 차원에서의 공감을 연습하는 건데요. 다른 사람에게 내 마음을 전달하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이런 마음을 전하고 싶어 라는 것을 활동을 통해서 연습하는 거거든요. 구체적으로.
일상에서 그냥 마음을 전달하세요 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약간 부끄럽기도 하거든요. 근데 활동 안에 구체적인 도구를 통해서 그런 활동을 할 수 있게 전해주는 거예요. 집안에 조그마한 우편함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우체통을 만들어 놓고 가족들이 서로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뭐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거기에 넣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 같이 한번 꺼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이제 그런 활동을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다른 사람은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고 싶었구나, 나에게 이런 마음을 느꼈구나, 내 마음을 이렇게 이해했구나, 나는 저 사람에게 이런 마음을 주고 싶어, 그 사람의 마음을 나는 이렇게 이해해서 내가 이해한다고 말하고 싶어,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밖으로 꺼내서 행동을 해서 넣어주고 전달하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아이들이 주변에 주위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이해하게 해요. 그 연결된 각각의 관계는 그 관계의 특성에 따라서 되게 다르거든요. 어떤 관계는 굉장히 편안하고요. 어떤 관계는 좀 서먹할 수 있고요. 우리가 맺고 있는 그 관계를 이해하고요. 그 관계마다의 연결 안에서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 아이가 한번 생각해보고 표현해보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럼 아이는 뭘 느낄까요? 아, 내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 늘 같이 놀고 생활을 하기 때문에 당연한 사람들이었는데 하나하나의 관계를 보고 나니까 그 관계는 연결되어 있고 그 관계 안에서 내가 느끼는 감정은 이러했어. 그 사람은 나와의 관계에서 이런 마음을 느낄 것 같아. 내가 이런 마음은 전달해줘야지. 이렇게 나와 상대를 생각하는 그 연습을 해봅니다. 내 마음을 중심으로 그의 마음으로 다가가며 이 공감하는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이 공감 능력은 타인을 위한 능력이 아니에요. 이 공감 능력이 타인을 이해하고 배려하기 위한 능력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이 공감 능력이 없으면 나는 더 많이 상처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상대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드는 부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그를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괴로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상대가 왜 그런지를 이해하면 내가 설령 너무 그가 싫고 힘들더라도 그를 이해함으로써 내 마음이 조금 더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공감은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데 굉장히 중요한 능력이거든요. 아이의 공감 능력은 아이가 사람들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데 또 어떤 조직이나 팀에서 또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의견을 수렴하고 그들의 마음과 욕구를 다 이렇게 취합해야 할 때, 그리고 내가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에게 필요한 어떤가 일을 해갈 때 그냥 공감하는 아이가 착한 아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 공감 능력은 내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아이의 공감 능력 향상을 위해서 아이에게 일관된 정서 반응을 보여주시고요. 우리 엄마가 오늘 기분이 어떨지 너무 모르겠어, 이런 불안감을 아이에게 심어주지 마시고요. 그 일관된 정서 반응은 항상 꾹 참으면서 아이한테 그걸 보여주라는 말이 아니고요. 아이가 안정된 마음으로 자기의 감정을 탐색하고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우리의 눈치를 막 보고 오늘 엄마가 기분이 좋은가? 아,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어떨 땐 또 괜찮고 어떨 때는 막 화를 냈는데, 뭐 이렇게 되지 않게끔 아이가 우리의 감정에 의해서 좌지우지되지 않게 우리 스스로 안정된 정서 상태에 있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아이가 경청의 태도를 익힐 수 있게 아이에게 우리가 아이의 말을 경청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요. 우리 가족의 분위기가 서로를 공감하고 서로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그런 분위기와 문화가 형성이 될 수 있게 눈에 보이는 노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아이의 말을 건성건성 듣지 마시고요. 눈을 보고 하던 것을 멈추고 집중해서 자세를 고쳐 앉고 아이의 말을 듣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도 그렇게 우리의 말을 듣도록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게 몸에 체화가 되었을 때 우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들을 여유가 생기고요. 상대로 하여금 우리가 그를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공감은 내 마음을 누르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우리의 마음을 잘 알고 그걸 바탕으로 상대를 이해해가는 과정이니까 아이도 부모인 우리도 우리의 마음을 잘 이해하고 그 바탕으로 서로를 공감하는 그 연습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상대방의 말을 잘 들으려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잠깐 참아야 돼요. 나 지금 아이가 이야기할 때 휴대폰 보고 싶지만 좀 참아야 합니다. 즉, 자기를 조절할 수 있어야 돼요. 나를 통제하지 못하면 상대방의 말을 집중해 들을 수가 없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감정 조절, 자기 조절과 관련된 주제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겁니다. 아이와 서로를 공감하는 연습, 공감의 태도를 서로에게 보여주는 연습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